읽지는 아니하였지만 1절에서 4절까지 이스라엘 백성이 반응이 나옵니다. 이 반응은 13장에서 기록되어 있듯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나서 12명이 정탐하였고 그 중에 10명, 그 중에 10명은 12명이 정탐하고 그들이 느낀 것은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이것까지는 12명이 공통적으로 보고하였습니다. 그런데 10명은 그 땅은 가나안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다. 이렇게 하면서 우리는 그곳에 갈 수 없고 또 그곳에 가서 안 된다. 이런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반면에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은 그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다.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능히 이기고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두려워 말라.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똑같은 팩트인데 meaning이 다릅니다. 역사라는 것은 <clears throat> 팩트를 가지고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한국 역사도 굉장히 나누이게 됩니다. 친일사관이라 그러죠. 친일사관이 있고 민족사관이 있고 뭐 여러 사관이 발생하는 것도 해석의 문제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난 이후에 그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해석은 한마디였어요. 이렇게 1절에서 14장 1절에서 4절까지 보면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세 번에 걸쳐서 반복되는 것은 애굽으로 돌아가자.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애굽 땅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해서 애굽이 세 차례나 반복이 됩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뭘 잘 산 것도 아니에요. 대우받고 산 것도 아니에요. 대우도 못 받고 천덕꾸러기처럼 맞아가면서 벽돌 만들고 노예 생활을 했으면서도 애굽이 좋았을 것을 애굽으로 돌아가자. 노예보다 더 밑에가 어디 있겠어요. 애굽에서 벽돌이나 굽는 노예로 살았으면서도 자기들은 애굽에서 대우받은 줄 아는 거예요. 거짓의 영이 들어가고 속이는 영이 들어가면 자기가 산 삶이 그렇게 이렇게 쉬운 삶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옛날에는 애굽에 살 때는 그때가 좋았는데 이렇게 말은 하지만 실상 들어가서 보면 천덕꾸러기로 아주 천대받고 살았었던 것이 애굽 생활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이 믿음의 눈으로 가야 할 가나안 땅은 보지 아니하고 지나온 애굽으로 자꾸 기웃거리는 것이요. 전형적인 이런 현실의 눈을 가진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똑같은 사건을 가지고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믿음의 눈으로 해석하느냐 아니면 현실적인 눈으로 해석하느냐에 따라 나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눈은 믿음의 눈으로 봐야 돼요. 현실의 눈은 맞는 얘기 같은데 맞는 얘기가 옳은 것만은 아니에요. 말이 맞다고 해서 항상 옳은 건 아니에요. 사단은 맞는 얘기를 해요, 우리에게. 사단이 틀린 얘기를 하는 적이 거의 없어요. 그러다가 살짝 섞어서 문제지. 사단은 우리에게 말하죠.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구나. 이 말이 어디가 틀렸어요? 맞죠. 그런데 맞는 것이 옳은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것은 맞는 말이에요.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에요. 맞아요. 그런데 맞는 얘기한다고 너는 그러니까 죽어야 돼. 너는 그냥 빨리 끝내. 그게 옳은 거 아니잖아요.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사단의 말은 맞고, 그렇지만 사단 지가 뭔데 우리를 정죄하냐라는 거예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자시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정죄하지 않으셨는데 사단의 말은 틀리지 않아요. 넌 죄인이야. 말은 맞지만 지가 뭔데 우리를 판단하고 정죄하나요? 아무자 우리와 관계없는 게 그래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현실의 눈이라는 게 틀렸다는 게 아니에요. 현실의 눈을 우리는 넘어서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죄인인 거 맞아요. 그러나 죄인이지만 예수 그리스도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계시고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고 우리의 변호사가 되시고 헬퍼가 되시며 하나님의 우편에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자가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힘이 있는 거예요. 사단의 말은 틀린 말이 아니에요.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사단은 그까지밖에 못 보고 우리를 끊임없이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동일한 사건 앞에서 어떤 해석의 눈을 가지느냐 중요합니다. 눈만 뜨고 손에 잡히고 눈에 보이는 것만을 쫓아서 해석하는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니 기골이 장대한 아낙 자손들, 골리앗의 선조들, 이런 사람들이 많으니까 얼어버린 거예요. 무기 앞에, 철기 문화 앞에 얼어버리고, 그리고 철병거 앞에 얼어버리고, 이렇게 기가 죽은 거예요. 자기들이 기가 죽었다고 해서 하나님까지 훼손해서 안 돼요. 우리는 이 기죽는 일들이 너무 많아요. 병원의 진료 기록도 우리를 기죽여요. 아, 큰일 났네. 병 걸렸네. 아프네. 막 없는 병도 아픈 것 같고, 이런저런 경제적인 문제도 어려워요. <clears throat> 그런데 주님은 현실 앞에 주눅 들어있는 우리를 보시고 싶지는 않으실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능히 이기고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두려워 말라. 담대하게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눈으로 해석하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현실의 노예로 현실 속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것을 주님은 원치 않으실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의 12명 중에 10명의 정탐꾼, 그들은 정탐꾼이지만 실질적으로 그들은 지도자들이었어요. 10명의 수령들을, 12명의 수령은 다 지도자급이었어요. 지도자들이라고 하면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거예요. 현실의 눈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이것이 민수기가 주는 메시지예요. 민수기는요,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하나님과 인간과 광야예요. 또 조금 넓혀보면, 주제를 넓혀보면, 신실하신 하나님과 불순종하는 인간과, 그리고 불순종하는 인간을 광야에서 훈련시키는 훈련의 장소로서의 광야가 나오는 거죠. 이것을 정리하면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인간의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끝까지 광야에서 그들을 훈련시켜서 가나안으로 인도하셨다. 이렇게 한 문장으로 민수기는 정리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현실의 눈과 믿음의 눈 앞에서, 우리는 현실을 바라보면 골리앗 앞에선 다윗과 같은 거예요. 골리앗의 거대한 기구와 거대한 무기와 큰 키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다 얼어버렸지만 소년 다윗은 물맷돌 다섯을 가지고 나가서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 하면서 나가서 골리앗을 넘어뜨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 현실의 눈으로 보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의 정체성은 메뚜기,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와 같다. 스스로 메뚜기로 본 거예요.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으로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두려워 말라 하고 힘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의 눈은 어디 있습니까? 현실 앞에서 늘 두렵고, 현실 앞에서 나는 메뚜기네, 나는 이 메뚜기와 같네, 나는 안 돼. 말이 맞아요. 그 말이 틀린 말이 아니에요. 사단의 말은 아주 정확하게 찝어요. 그러나 우리는 거기에 주눅들 필요 없어요. 우리를 정죄하는 사단 앞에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변호하고 계신 거예요. 더 이상 사단은 우리를 정죄할 수 없어요. 재판장이신 우리 하나님이, 그리고 변호사이신 우리 주님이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는 현실의 눈과 맞는 것 같은 것 앞에 주눅들 필요 없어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야 돼요. 내게 질병이 있습니까? 물론 살다 보면 질병이 없을 수 없어요. 어떤 분은 이 질병은 마귀가 줬다, 그래서 모든 질병은 마귀가 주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아요. 틀린 말은 아니지만 다 맞는 말도 아니에요. 나이가 들고 병들면 이 연장들이 다 노화되는 거예요. 아무리 잘 만든 자동차도 몇십 년 타면 그러잖아요. 정교하게 만든 인간이지만 어릴 때하고 어떻게 같겠어요. 자꾸 노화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우리는 어떤 눈으로 보아야 할까? 이 판단력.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수많은 이야기와 수많은 정보들이 혼재되어 있고요. 판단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할 때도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판단력이 흐려질 때도 있어요. 이때 우리는 두 가지, 뭐 딱 두 가지냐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오늘 그냥 간단하게 두 가지를 살펴보려고 하는데, 첫째는요, 우리가 판단력이 흐려질 때 이 말이 또 그러한 상황이 옳냐 그러냐, 남의 말을 들을 때 12명의 정탐꾼이 지금 우리 앞에 있어요. 3400년의 시간을 넘어서서 우리 앞에 12명이 서서 지금 발표하고 있어요. 이때 우리는 어떻게 그 말을 받아들일까? 첫째, 그들의 말을 잘 들어보고 내 영혼을 살펴봐야 돼요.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이요, 내가 온 것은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케 하려 함이다. 자세히 들어보았을 때 예수님의 말씀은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케 하는 반면에 사단은 도둑질하는 거예요. 그리고 죽이고 멸망하는 거예요. 사람의 말을 들으면 말은 맞는데, 참 말은 맞는데 자꾸 들으면 불평이 나고 원망이 나고 사람을 자꾸 평가하게 되고, 그리고 듣다 보면 내 영혼이 도둑질 당하는 것 같아요. 사단의 특징이에요. 사단은 말은 맞아요. 사단이 우리에게 얼마나 정죄해. 넌 죄인이다. 너는 나쁜 놈이다. 아니, 그 말은 맞잖아요. 말은 맞아요. 하지만 사단은 거기에서 그쳐요. 우리 주님은 그 맞는 말, 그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기 자신을 바쳐서 죽으셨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우편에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신다고까지 말씀하셨는데 그 말은 하지 않아요. 너들은 나쁜 놈들이야. 들으면 들을수록 내 사람들의 말을 듣는데 말은 맞는데 내 영혼이 자꾸 도둑질 당하고 있고 내가 상처를 받고 듣고 나면 같이 막 의분을 느껴요. 분노를 느껴요. 화가 나요. 그건 누가 주는 거겠습니까? 내 안에 들으면 들을수록 믿음이 생기고 도전이 생기고 들을수록 기도하고 싶고 헌신하고 싶고 나도 봉사하고 싶고 나도 복받고 싶은 생각이 들어야 돼요. 나도 복받아야지. 나도 열심히 해서 2025년 한 해 우리 교회 성도들 너무 감사하죠. 신분의 문제와 또 이사의 문제와 여러 문제들, 이런 건강의 문제와 자녀의 문제와 이런 2025년을 마무리하면서 이러한 선물들을 받은 것을 보면 참 기쁩니다. 나도 받아야지. 아, 너만 받냐? 나도 받자. 나는 어떻게 하면 복을 받을까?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조용하게 그냥 사람 없는 데 가서 힘들어하는 거 내가 섬겨야지 해서 막 이렇게 쪼으셔가지고 교회로 본당으로 주방으로 또는 뭐 여기저기 다니고 마치고 나면 또 서로 설거지 하려 그러고 나도 복 받아야지. 그게 복 받는 거예요. 설거지해서 복 받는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 태도예요. 그런 마음의 태도. 두루두루 살피고 교회 물건이 부족하면 알아서 또 채워놓고 시키지도 않지만 이런저런 섬김의 것들 복 받는 거예요. 나도 복 받아야지. 그러나 현실의 눈을 가진 사람은 그게 복으로 안 보여요. 일찍 와가지고 지금 미친나, 왜 저렇게 주일날 건강 상하게 저러고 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믿음의 눈으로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기쁘게 보시는 거예요. 사람의 눈과 현실의 눈과 믿음의 눈의 차이가 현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 어떤 말을 듣고 이 말이 옳은가 안 옳은가 판단하는 것은 그 말을 들었을 때 내 영혼이 생명을 얻는가, 아니면 내 영혼이 도둑질 맞는 건가, 내가 남의 판에 놀아난 거예요. 머리가 나쁜 사람은요, 놀아나서 한참 놀아나가지고 죽도록 맞고 나서야 알아요. 아, 속았다. 속았네. 그때 나중에 알아요. 왜냐하면 위하는 척 하면서 입에는 막 꿀바른 말을 해가면서 위하는 척 하니까 진짜인 줄 알고 가다 보면 같이 동조가 돼서 같이 난리를 치는 거예요. 어리석은 거예요. 여러분 판단하셔야 돼요. 내가 그 말을 듣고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내 영혼이 도전을 받는가, 아니면 내 영혼이 분노를 느끼는가, 내 영혼이 막 불평이 나고 원망이 난다면 그건 아닌 거예요. 아무리 좋은 말해도 여러분 좋은 말이 좋은 거 아니에요. 결론이 열매가 중요해요. 그 열매가 내 마음이, 내 판단이 막 분노를 느끼고 미워하게 되고 이러면, 아, 내가 속았다. 도둑질 당했네. 오늘 도둑질 당했네. 이러고 말아야 돼요. 오늘 도둑질 당했네. 아이 참 잘못 만나서 오늘 그냥 코피 터졌다 이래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는 맞는 말보다는 믿음의 말을 해야 돼요. 맞는 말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거예요. 현실적인 말들이에요. 세상의 말들이에요. 그리고 세상의 말들에는 다수가 따라요. 그러나 믿음의 말은 소수예요. 항상 다수가 옳은 것만은 아니에요. 두 사람이 백날 외쳐봤자 10명이 달려들어서 막 하고 나중에는 돌을 맹이를 들어가지고 우리가 새로운 지도자를 뽑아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고 막 돌을 들어 죽이려고 하게 되죠. 맞는 말이 맞는 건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것은 맞는 것 같지만, 우리가 오감으로 느끼는 것은 맞는 것 같지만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는 믿음의 말을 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현실의 눈을 따라서 행동하다가 결국은 20세 이상의 모든 남자는 광야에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불순종의 대가를 혹독하게 치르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말과 여러분의 입술도 예수님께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케 하시는 것처럼 여러분의 말과 여러분의 입술도 타인에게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케 하는 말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말을 듣고 새 힘을 얻고 격려를 얻고 여러분의 말이 살리고 세우는 말이 되어야 합니다. 듣고 보면 묘한데 막 그냥 내 자존심이 한없이 망가지게 하고 아픔을 주고 이런 말은 말하는 사람이 모른다고 하지만 어떻게 모를 수 있겠어요. 영이 어두워서 못 느끼는 거죠. 우리는 말 한마디라도 배려하고 격려하며 따뜻하게 세워나가는 그러한 아름다운 공동체, 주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12명의 정탐꾼 중에 10명의 보고를 보면서 우리가 느끼는 것은, 우리가 어떤 말을 해야 할까? 믿음의 말을 해야 하는구나 알게 되고요. 두 번째 우리가 가지는 분별력은 믿음의 눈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은 아직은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아요. 그냥 멀리 내다보는 거예요. 근데 믿음이라는 것이 근거가 있어야 돼요. 아무거나 믿는 건 맹신이에요. 뭐든지 우리가 믿는다고 할 때는 대상이 있는 거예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니. 그럼 믿음의 대상이죠. 믿음이죠. 그냥 뭐 하늘에 계신 신령하신 뭐 아무 신에게나 이거는 맹신이에요. 우리는 믿음의 눈을 가져야 돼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떤 믿음의 눈을 가졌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눈, 믿음의 눈이 없으니까 자꾸 애굽만 바라보는 거예요. 애굽은 우리가 돌아가야 돼. 거기서 뭐 고기도 먹고 부추도 먹고 뭐 먹은 게 많아 보이는데 1년에 한 번 어쩌다가 얻어먹은 거 가지고 자기가 애굽에서 잘 산 것처럼 애굽에서 대우받은 것처럼 하지만 알고 보면 애굽에서 종살이 한 거예요. 노예였어요. 그냥 때리면 맞고 벽돌이나 굽고 그러면서도 자기 딴엔 잘 사는 줄 알아. 이게 문제예요. 자기의 현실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분별력이 없는 거예요. 예수 믿은 후에는 우리는 애굽으로 돌아가지 말아야 돼요. 다시 애굽으로 떠나왔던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는 것은 죽음의 길이에요. 사실 뭐 돌아간다고 해도 애굽에 돌아가면 노예 생활을 밖에 기다리는 것이 없는데 뭐 좋다고 믿음을 싫어하는 거예요. 변화를 싫어하는 거예요. 아, 믿음, 아, 힘들어. 괜히 갔다가 안 되면 어떻게, 안 되면 어떻게, 안 되면 어떻게 그러죠. 여러분, 되고 안 되고 그 신경 쓰지 마세요. 되고 안 되고는 우리가 자꾸 정해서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겠지. 그런 거 아니에요. 단순해야 돼요. 그러면 되고 안 되고 그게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단 하나예요. 되고 안 될지 뭐 그까지 우리는 생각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하나님을 믿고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데 믿으니까 여호수아 갈렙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기뻐하시면. 처음에는 그렇게 말했어요. 여호와께서 8절에 우리를 기뻐하시면 이렇게 얘기해요. 9절에 가서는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이렇게 나가죠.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떻든 간에 우리는 간다. 여호와가 마스터키다. 이 마스터키 가지고 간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도 그렇습니다. 살다 보면 우리가 그 방식을 자꾸 우리가 정하니까 문제예요. 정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맡겨놓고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능히 이기리라, 능히 취하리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두려워 말라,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결론 몰라요. 결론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애굽을 출애굽시키셨고 하나님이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하나님이 만나로 먹이시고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반석에서 우물을 내신 것, 우리는 그거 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믿고 우리는 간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이긴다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의 눈을 가져야 되는데 그 믿음은 여호와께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것이 사마귀로 갈 수도 있고요. 그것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갈 수도 있어요. 어디로 가든지 가는 거예요. 그럴 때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갈지라도 주님의 보호하심이 있는 것입니다. 민수기는 바로 하나님의 신실하심 앞에서 인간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20세 이상의 모든 남자는 죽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수했을 때, 숫자를 셌을 때 두 번째 인구조사와 두 번의 인구조사의 숫자가 거의 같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끌고 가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민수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그 약속을 믿지 못해서 불순종하지만, 불순종할 때 우리를 인도하신 곳이, 우리를 끌고 다니는 곳이 광야예요. 광야는 훈련의 장소예요. 그곳에서 입이 단내가 나도록 돌아다니고 매를 맞고 때로는 혹독한 훈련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모압 평지 앞에 서는 거예요. 그리고 요단을 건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말한 대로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너희들도 택하라. 모압 평지에서 건너서 얘기를 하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현실의 눈의 노예가 되어서 안 돼요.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고요. 만져지는 것이 다가 아니에요. 그것은 세상 사람들의 얘기예요. 믿음이 보이는 걸 보고 만지는 걸 만지면 믿음이 아니에요. 그건 현실이에요. 아니, 눈에 보이는데 무슨 믿음이 필요해요? 손에 잡히는데 무슨 믿음이 필요해요? 그것은 그냥 현실이에요. 잡히네, 맛있네. 근데 믿음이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소망이에요. 보이지 않지만 믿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이 내 안에 계심을 우리는 믿어요. 믿는 것은 현실이 아니에요. 완전히 달라요. 현실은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은 바로 현실을 따랐습니다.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것을 쫓다가 결국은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갔어요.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을 보고 믿음의 눈으로 나아갔습니다. 마침내 가나안 땅에 입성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현실의 눈은 우리의 믿음을 흔들 수 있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 하나님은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그분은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십니다. 나의 힘이시오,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요새이신 하나님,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산성이시고 나의 구원의 뿌리 되신 하나님, 나는 그분만 믿습니다. 바로 그분이 마스터 키입니다. 그분과 함께라면 광야도 가고 초막도 가고 궁궐도 가고 어디든 가도 전혀 흔들리지 않습니다.
믿음의 눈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두려워하지 말라. 여호수아와 갈렙이 믿음의 눈으로 보고 나아갔어. 그리고 마침내 가나안에 들어간 것처럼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믿음의 눈으로 나아가서 반드시 승리하는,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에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다 이루는 복되고 귀한 성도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